전체적인 얼굴에 돌출된 정도라던가 얼굴형에 비해서 코 자체는 약간 짧고 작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코 옆라인이라던가 코끝에 잔붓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아직 한 달째 정도의 사진입니다. 코 자체는 높고 입체적인 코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맥미남에 출연하셨던 민원유발 내남자님의 코 수술 전후 사진을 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원유발 내남자님은 외모 때문에 고객에게 컴플레인을 받은 적이 있어 상처를 받으셨었는데요. 어떻게 변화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 돌출된 정도라던가 얼굴형에 비해서 코 자체는 약간 짧고 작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코끝 자체가 조금 더 높이가 낮죠. 그리고 이 와중에 매부리가 좀 남아 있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또렷하지 않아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는 코끝에 길이를 연장을 해주고 콧대 부분에는 입체감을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콧대 보형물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매부리 부분을 조금 더 갈아내면서 모양을 좀 맞추게 됩니다. 코끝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조금 더 연장하면서 비주를 빼주기 위해서 늑연골을 사용을 해서 코끝이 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 올라간 높이에 맞춰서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짧은 코와 좀 매부리가 같이 있는 경우에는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매부리가 있는 분들은 코의 시작점 자체가 조금 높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마뼈 돌출이 좀 적당히 있고 시작점 자체는 그렇게 낮지가 않기 때문에 시작점 자체를 많이 높아지지 않으면서도 전체적으로 정면에서 T존의 느낌을 좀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주 쪽을 앞으로 전진시키면서 길이 연장이 필요합니다. 늑연골 자체가 다른 연골들에 비해서 너비 자체가 좀 넓기 때문에 이런 점을 활용해서 기존의 비중격을 앞쪽으로 빼주면서 연장을 하고 적당한 길이로 늘려주게 됩니다. 또 이러한 분들은 올라갈 때 원래 있는 코의 높이 그대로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 작고 짧은 느낌이 더 심해지고 정면에서 봤을 때 좀 많이 들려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콧대가 좀 높아져도 예쁘지 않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적당하게 길이 연장을 하면서 들리지 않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짧은 코에 자가늑을 사용하면 너무 단단하게 받쳐줘서 위로 들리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오히려 이제 이렇게 단단한 연골을 사용해서 길이를 연장하고 그걸 좀 버틸 수 있어야 훨씬 더 예쁘게 유지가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달째 사진을 볼 겁니다. 아직은 좀 붓기가 많고 모양이 좀 정확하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일단은 미간이 살짝 높아 보이고 코 옆 라인이라던가 코끝에 잔붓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아직 한 달째 정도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큰 붓기로 봤을 때는 70, 80% 정도 붓기가 빠진 상태고요. 이런 부분들의 잔붓기는 훨씬 더 오래 걸려서 조금씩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최종적으로 사진과 비교를 해보면은 높이가 낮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 표시했던 이런 부분들이 수축이 되면서 모양이 더 또렷하게 잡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옆모습을 봤을 때 입체적으로 이마 돌출이나 턱 돌출된 정도를 봐서 코 자체는 높고 입체적인 코가 되었습니다. 작고 짧은 느낌을 많이 개선해서 옆에서 봤을 때 입체적이고 시원한 느낌의 직선 라인이 됐습니다. 정면에서도 조금 더 흐릿해 보였던 콧대 라인이 조금 더 또렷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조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길이 자체도 너무 길거나 너무 짧지 않은 적당한 정도로 변하였습니다. 짧은 코를 가진 환자가 긴 코를 원한다면 당연히 길이 연장을 하면서 코끝이 좀 올라가야 되고 전체적으로 입체감을 채우기 위해서 콧대 보형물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런 분들 중에서 피부나 연골 자체가 타이트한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좀 더 늘리거나 피부에 비침이 없게 하거나 아니면 그 늘어난 상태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조적인 기법들을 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면에서 콧대가 뚜렷하지 않은 환자분들에게 주로 하는 수술은 아무래도 이제 콧대의 보형물 자체를 넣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코뼈 자체가 정면에서 높이에 비해서 좀 이렇게 벌어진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절골이라는 술기를 통해서 조금 더 안쪽으로 모아줄 수가 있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는 같은 높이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코뼈가 모아져 있으면 훨씬 더 또렷하면서 얄쌍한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외측 절골이라는 것도 같이 하게 됩니다. 오늘은 맥미남에 출연하셨던 민원유발 내남자님의 코수술 전후 사진을 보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다른 케이스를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